내가 만약에 그 시대에 독립운동을 할 수 있었을까? 진짜 그런 거 생각해보잖아요. 우리가 이런 데 올 때 과연 나만 할 수 있었을까? 솔직히 자신 없다. 본원이 서울에 있잖아요. 서대문 형무소가 같은 서대문구에 있습니다. 광복 팔십 주년이어서 가서 좀 느껴보려고. 네, 이렇게 옷도 갈아입었습니다. 이제 마을버스를 타고 서대문 형무소로 독립문 방향 이 번 버스 타고 같이 이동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리고 잘 어울리죠? 네, 그리고 부채도 있고 하니까 어, 생각보다 진짜 안 덥고 너무 옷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얼굴까지 너무 잘생겼으면 큰일 날 뻔했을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난리 났을 텐데 또 하느님께서 뭐 요 정도 얼굴로 만족하고 살아라, 네, 이렇게 해주셨죠. 얼굴까지 잘생겼으면 진짜 난리 났지. 오늘 폭염 아니야? 오늘 폭염인데 하나도 안 더워요, 진짜.
폭염이에요. 태극기를 함부로 그 버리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어, 몰랐는데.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우리나라 국기법에 따르면 국기
어, 국기법이 있어요? 띠가 똑똑하네. 저는 청소년 활동 진흥법밖에 몰라요.
아, 지자체에서 이제 그런 태극기 이제 안 쓰는 것들을 모아서 수거를 해가는 게 원칙이라고 합니다.
아, 어, 아, 그렇구나. 또 하나 배웠네요. 아, 요즘에 솔직히 태극기 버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아, 예, 저, 저쪽에 독립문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그 일제시대도 아닌데 독립문이 왜 필요했죠?
제가 알기론 그 당시에 뭐 러시아의 아 뭐 영, 아, 제가 저령도조차라고 해서 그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서구 열강들의 어떤 침탈들이 이어져서 이 독립문, 우리는 대한제국은 독립된 국가다라는 걸 세우기 위해서 한 게 아닌가 하는 저의 추측.
예. 응. 응. 네. 음. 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도 역사 공부를
인정, 인정. 아, 그래도 한국사 일 등급이니까 그래도 공신력 있네. 몇 년도에 건축됐는지 서로 맞추기 합시다.
아 저희 어, 서로 맞추.
어, 나는 천팔백구십오 년.
그러면 저는 천팔백구십육 년 칠월까지 하겠습니다.
어. 아, 제가 읽을까요? 아, 우리 독립문은 자주 독립의 의지를 다짐하기 위해서 독립협회가 모금을 주도하고 고종의 승인을 얻어서 천팔백구십칠 년 십일월에 완공하였다. 아, 연도 틀린 걸로.
연도는
또 딴 거 한번 볼게요. 러시아 사바틴이 설계를 했고요. 조선인 심의석이 공사를 했고, 왼쪽 내부에는 옥상으로 올라가는 돌계단이 있다. 가운데 이마돌에는 대한제국 황실을 상징하는 오얏꽃 무늬를 새겼다. 저기 보이시나요? 아래에 있는, 네, 저 꽃, 저게 오얏꽃인데 대한제국을 황실을 상징한답니다. 독립문은 네, 식민 통치로부터 해방뿐만 아니라 열강들 사이에 주권을 지키고자 하는 의지를 담은 역사적인 기념물. 근데 주권을 지키려고 했는데 결론적으로 못 지켰잖아. 그죠? 천팔백구십칠 년 이때부터 벌써 지식인들은 느끼고 있던 거죠. 어려운 상황에 처하고 있구나. 이런 상황에서 독립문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유관순 열사가 또 여기서 네, 천구백이십 년 열여덟 살 나이로 여기서 순국을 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독립 만세를 외치면서 어, 이곳에서 순국을 하신 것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처, 충남 천안시 동남구 병천면, 네, 익숙한 동네입니다. 국립중앙청소년수련원이 주변에 위치하고 있죠. 수련원에서 십 분만 가면 유관순 생가. 저는 가본 기억이 없는데 한번 가보고 싶네요. 네. 어, 이렇게 서대문 형무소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광복을 좀 기념하면서 의미를 되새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얘들아, 우리 친구들 인터뷰 같이 한번 할까? 오늘 서대문 형무소 어, 어떻게 오게 됐어요?
독립운동가 분들이 좀 엄청 희, 희, 우리나라를 위해 희생해주고 그 그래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왔어요.
대단하다. 누가 가, 여기 같이 오자고 했어요?
우리 가족 모두 다 결정해서 서울에 와서 여기를 왔어요.
어. 아니, 이렇게 휴가신 것 같은데 우리 부모님들 휴가신가요?
대구에서.
대구에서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광복 팔십 주년인 거 알고 있죠? 우리 친구들 인터뷰 고맙고, 어, 같이 재밌게 보도록 해요. 이따 만났을 때 또 만나요. 네, 안녕 한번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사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휴가 때 대구에서 서울 오셔서 다른 물놀이장도 많거든요. 오늘 같은 날 더운데 거기 안 가고 여기 서대문 형무소를 오셨다는 거 자체로 대단한 박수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응원하고 싶어요. 이 서대문 형무소는요, 어, 제국주의 시대에 지은 이제 근대식 감옥인데요. 천구백팔 년에 문을 열어서 천구백팔십칠 년, 약 팔십 년 동안 감옥으로 사용됐습니다. 어, 중요한 점이 뭐냐면 일제강점기 시대에 많은 항일 독립운동가들이 이제 이곳에 갇혀 계셨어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의미를 두고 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고, 천구백구십팔 년에 서울구치소가 의왕시로 이전을 하면서 서대문 형무소로 개관을 하였습니다. 이제 이곳에서는 어, 촬영이 조금, 동영상 촬영이 좀 어렵다고 해서요, 어, 사진으로 대체하고 관람을 한 이후에, 어, 바깥으로 나가서 소감을 좀 같이, 어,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소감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내가 만약에 그 시대에 독립운동을 할 수 있었을까? 진짜 그런 거 생각해 보잖아요. 우리가 이런 데 올 때 과연 나만 할 수 있었을까? 솔직히 자신 없다. 독립운동 하신 분들은 그래서 대단하다. 두 번째 느낀 점은 이곳에 청소년들이 굉장히 많이 온다. 우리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하고 좀 연계 사업이나 좀 이런 것 좀 해봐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광복 팔십 주년 기념해서 서대문 형무소 소감을 말씀드려봅니다. 점심 식사도 못했잖아요. 네, 맛있는 거 먹으러 가실까요? 빠이빠이. 안녕. 이런 역사적인 공간을 어떻게 누가 오자고 했어요?
엄마요.
어머니는 어떤 의도로 이렇게 오늘 역사 교육인가요? 대단하십니다. 또 우리 친구는 어떻게 왔어요?
엄, 엄마요.
서대문 형무소 같이 이렇게, 어, 우리가 관람을 했는데 소감 한마디씩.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을 괴롭히고 하니까 마음이 아팠어요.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죽이는 걸 보니까 마음이 아팠어요. 처음 봤는데 신기했어요.
화면에 나오면은 좋아요 남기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네.
네, 안녕. 네. 나는 만약 이런 상황이면 독립운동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어요.
없을 거.